할렐루야. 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행복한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읽으신 것처럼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은혜가 오늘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위에, 여러분의 심령 위에, 여러분의 삶의 현장 위에 똑같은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춤을 추며 일어나 지극히 큰 군대를 이루는 그런 이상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를 우리 깨닫게 되는데요. 첫째, 이미 죽어버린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다는 겁니다. 어느 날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선지자를 데리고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그때의 장면은 두렵고 소름 돋는 공포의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오늘 이 절을 보시니, 보시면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골짜기 전체가 큰 무덤입니다. 더군다나 그 무덤은 이미 오랜 세월이 지나서 뼈들이 깍 말라 비틀어진, 뼈들이 전혀 소생할 그런 기운조차 없는 말라 비틀어진 그런 상태, 더 이상 회생 불가능 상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십일 절을 보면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영적으로 이미 죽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소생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모두 멸절되었고 소망이라고는 털끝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절망적인 그런 상태. 여러분, 이렇게까지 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죄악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로 자신들의 이 욕망과 욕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이 주권 사상에서 멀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타락, 죄악, 그 죄악으로 인해서 완전히 죽은 자가 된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행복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이전에는 이와 같았습니다. 사단의 권세 아래 공중권세 잡은 자들로 인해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 이미 죽은 자들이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여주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번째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이들을 살리십니다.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에스겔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 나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 아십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이미 죽은 지 오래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뼈들이 살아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라고 에스겔이 하나님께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 절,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믿기도 힘든데 하나님은 에스겔을 향하여서 외치라 하십니다. 에스겔아, 너는 이 뼈들을 향하여 외쳐라. 뭐라고요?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생기가 전혀 없는 깡 말라버린 뼈들을, 그들을 향하여 외치는 우스꽝스러운 에스겔의 모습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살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살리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에스겔의 이 외침은 살아날 것을 믿고 외치는 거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에스겔은 그저 그 말씀에 순종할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쉬운 듯 보이지만 쉽지 않습니다. 내 마음의 생각이 크면 하기 어렵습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이 앞세워지게 되면 나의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현장, 그 나의 상식이 앞서게 되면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앙상한 뼈만 남은 것에 대한 기본 상식은 뭡니까? 버리는 겁니다. 쓰레기통에 버리는 겁니다. 보기도 불결하니까 버리는 것밖에 없죠. 그런데 하나님이 외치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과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 상식, 그걸 잘 조화를 시켜서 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앞세울 수 있는 그런 순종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뼈들을 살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생각으로 되어지는 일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나의 생각을 접고 나의 의지를 접고 하나님이 이 뼈들을 살리시는 그 현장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 순종입니다. 믿기지 않아도 순종, 이해가 안 가도 순종, 끝까지 순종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온전한 신앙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힘으로 구원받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착하게 살아서 구원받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시험 잘 봐서 구원받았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 열심히 해서 구원받았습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로서 오늘 우리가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절대적으로 요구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순종하는 사람이 맞습니다. 순종하는 자를 또한 하나님은 그대로 사용하십니다. 의심 많고 질문 많은 자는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사용한다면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순종하는 사람으로 훈련시키고 다듬고 만드신 이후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겁니다. 전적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신 후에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누구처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겔처럼. 여러분, 에스겔이 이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외쳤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말라 비틀어진 뼈들이 삐그덕 삐그덕 우두둑 우두둑 그 소리를 내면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서로 짝이 맞아지는, 뼈들이 서로 움직여 그 짝을 찾아가는, 연결되는 그런 놀라운 광경이, 그런 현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그 뼈에 힘줄이 생겨나고 살이 붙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외쳤더니 급기야 여호와의 생기가 사방에서 불어오더니 이미 죽었던 자들이 사는 역사, 참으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십 절에 보니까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가 되어 처참하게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다시 회복시킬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두 번째, 죽었던 그들을 살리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 속에서 우리가 얻은 생명입니다. 새 생명입니다. 거듭난 생명입니다. 여러분 꼭 그 은혜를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소생의 역사는 오직 여호와의 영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다라는 것. 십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 성령의 역사 없이 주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없고요. 성령의 역사 없이 우리가 회개할 수 없고요. 성령의 역사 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가운데 없습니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 사람임을 날마다 날마다 내 속에서 확인하고 경험하고 그 은혜들을 힘껏 외쳐 부르며 살아가는 우리 행복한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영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죽은 영혼이 소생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행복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모두 충만하십시다. 성령의 능력으로 악한 세상을 이기고 오늘 이 아침 그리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그 영으로서 승리하는 우리 행복한 성도들, 또 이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우리 행복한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영으로 날마다 충만하여서 생기발랄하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능력 안에서 전신갑주를 입은 군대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넉넉히 이기고도 남음 있는 우리 행복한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